손성빈, 김진욱, 나승엽까지 세 명을 모두 품에 안았습니다. 이 정도로 롯데가 어, 그 드래프트를 잘한 해가 있을까 하는 생각까지 드는데 어때요?
그 역대급이죠. 어, 지금 보면, 예, 각 분야에 정말 유망주들 한 명씩 잘 뽑았다고 좀 보여지고요.
음, 역대급. 그쵸.
이 세 선수 말고도 또 좋은 선수들이 또 뒤, 뒤에 또 있어요.
음, 음,
굉장히 올해는 스카우트를 굉장히 잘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을 가려고 했던 나승엽을 잡았다는 거는 이제 이건 높게 평가를 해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단장의 수완이 그만큼 좋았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팬분들께서 이제 제일 어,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게 롯데에서 이 선수들 그리고 어, 올해 잘 뽑힌 선수들 잘 키워야 할 텐데 예, 어떤 방향으로 좀 키워야 될까 이런 것도 좀 궁금해 하시거든요.
고민을 많이 해야죠. 그동안에 롯데가 가장 취약점이 depth가 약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신인 선수들이 못 올라온 거거든요. 삼십팔 년 동안 일 위를 한 적이 없어요.
아, 안 돼!
한 번, 단 한 번도 없어요. 우승한 적은 있지만, 어, 페넌트레이스에서 일 위를 한 적이 없는데 창단한 지 팔 년 만에 엔씨는 일 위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런 걸 보면, 어, 다른 팀이 이게 차근하게 이 구 선수들을 끌어올리는 그런 시스템을 좀 더 도입을 해서 롯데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고등학교에서 아무리 잘했다 하더라도 프로와 아마추어의 벽은 상당히 높고
음. 맞아요. 음.
어렵습니다. 넘어가기가. 그런데 이 선수들을 어떻게 잘 케어를 해서 몇 년 안에 정말 좋은 선수를 만들어내느냐, 이건 뭐 구단 몫이죠. 스카우트만 잘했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어, 잘 그만큼 또 잘 기술을 갈고 닦게끔 만들어줘야죠. 예. 그건 선생들하고 구단의 책임, 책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어쨌든 포수, 좌완 투수, 그리고 내야수.
예. 제일 취약점 다 세 명 다 왔어요.
이게, 이게 진짜 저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스카웃을 하려고 해도 참 힘든 거예요. 물론 그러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 최고 선수들만 왔단 말이에요.
예.
이게 야, 이게 진짜 신기한데요.
어, 스카우트는 올해 제일 잘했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그만큼 부담감을 가져야 돼요.
네.
스카웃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들이 올라오지 못한다 이러면 그것도 구단 책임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굉장히 그 막중한 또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 선수들이 합류했다는 거는 그만큼 롯데 팀 자체가 강해졌다는 거니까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은 또 갖게 합니다.
이런 좋은 선수들이 들어왔을 때 에, 고참 선수들, 그리고 중진급 선수들, 그리고 또 신인급 선수들, 이런 다른 선수들도 좀 많은 영향을 받을 것 같거든요.
많은 영향을 받죠. 이제 그 좋은 팀이라고 그러는 거는 그 팀 안에서 경쟁 구도가 아주 심하게 일어났을 때 이게 이제 depth도 강하, 강하게 되는 거고 그 팀이 강하게 되는 거거든요. 뭐 아홉 명 갖고 시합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엔트리가 스물여섯, 스물일곱 명인데 스물일곱 명이 다 잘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굉장히 팀은 탄탄해졌다. 근데, 어, 일단 기존에 있는 선수들도 굉장히 긴장을 하고 좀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또 그런 또 긴장감이 또 생겼죠.
음.
예, 지금 뭐 한동희 선수가, 어, 올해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지만 한동희 선수도 긴장을 해야 될 거고, 김준태 포수도 마찬가지고, 또 나이가 많은 이대호 선수나 이병규 선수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경쟁 구도는 굉장히 탄탄하게 지금 구성이 돼 있다. 이게
사실 안치홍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또 경쟁자예요.
경쟁자죠. 이제는 뭐, 예,
예, 내년에 잘해야 이제 또 새로운 계약을 롯데에서 이 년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여긴 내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야구는 잘 안 될 수 있어요.
음.
항상 긴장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 긴장감을 갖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이 왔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재료만 좋으면 뭐예요? 요리를 잘해야 되겠죠. 예.
<laughs> 그걸 또 롯데 팬들이 너무 오랜 시간 겪어서 기대는 많지만 또 오히려 사실 걱정도 되는, 어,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김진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롯데의 몇 안 되는 좌완이잖아요. 사실 류현진 선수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그 당시에 한화, 그러니까 이천육 년도에 한화에 참 좋은 좌완들이 많아서 많은 걸 배웠다라고 이야기하는 전문가도 많고.
그렇죠. 예. 좋은 코치들도 있었지만 일단 구대성 그리고 송진우 이렇게 최고의 투수들이 있었어요.
네. 음.
그 투수들이 후배를 위해서 자기가 갖고 있던 노하우를 잘 전수를 해줬거든요.
네네. 네.
또 받아들이는 류현진도 잘 받아들였고 또 그 기술을 익혀가지고 잘 써먹기도 했고요. 어, 그런 것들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롯데 같은 경우는 제가 올 시즌 중계를 하면서 보니까 이대호 선수라든지 뭐 손아섭 선수 이렇게 고참 선수들이, 예, 전준우 선수도 밑에 있는 선수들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자꾸 전수를 해주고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음. 전준우 선수. 네. 음, 음. 음.
또 특히 투수 부분은 고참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어, 뭐 어제 던졌던 노경은 선수라든지 또 장원삼 선수, 그다음에 고효준 선수 이런 선수들은 뭐 프로야구 십오 년이 훨씬 넘은 선수들이니까 그 선수들이 갖고 있는 노하우를 자꾸 후배들에게 전수를 해주고 또 같이 경쟁을 하는 그런 팀이 되면 팀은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네. 음. 코치들뿐만 아니라 이제 선수들의 역할도 아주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선수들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코치가 계속 좋은 얘기를 해도 선수들은 잔소리를 알아들어요. 근데 예, 같은 얘기를 고참 선수, 베테랑 선수가 얘기하면 그거는 정말 잘 받아들이거든요.
요즘에 또 많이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게 이제 그 소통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또 얘기를 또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하고도 소통이 잘 돼야 되겠고 구단하고도 잘 돼야 되겠지만 일단 고참 선수들이 소통을 이끌어 가야 됩니다.
음. 네.
고참 선수들이 그 키를 갖고 있으니까 롯데 고참 선수들이 할 일이 굉장히 많아졌다.
음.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어쨌든 <laughs> 아, 이 기대가 참 많이 되면서 예.
그러니까요. 재료가 아주 좋은 재료들이 많아요.
어, 진짜 이 수산시장에서 정말 막 팔팔 뛰는 아주 신선한 재료들만 아주 그 합리적으로 잘, 어, 데리고 왔어요.
그렇죠. 음. 데리고 왔는데 이제 요리를 잘해야 됩니다.
세 개나. 예.
예. 물론 뭐 그 재료가 필요 없으면 주방장이 안 쓰겠지만 잘 섞어서 좋은 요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음. 음. 알겠습니다. 내년 시즌 그리고 이후의 미래, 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